뭐 창아, 잘 있었나? 자, 안 준다고 봐라. 아이고, 니는 항상 그래 바닥에 있지. 답답하자. 뺑뺑 돌지 말고. 어허, 니 마는 거. 임마 이거 발가락 오줌 노나니? 어? 니 마노? 니 와카노? 그 와 오줌 노? 임마 이거 희한하네. 니가 와 오줌 노? 어? 니 와 오줌 노? 응? 니 오줌 노는 거 먹나? 아이고 더러라. 창아, 아이고 더러라. 니 와카노? 니가 오줌 노잖아. 응? 자 봐라, 지는 안 준다고. 아이고, 이더라야. 남자 무슨 말 오줌 노놓고 먹나? 아이고 더러라. 그 오줌 노잖아 니가. 오줌 노놓고 와 먹노? 아이고, 얼러리 꼴레리 얼러리 꼴레리. 지 오줌 노놓고 간식 그 먹는다. 아이고, 야, 니가 와카노? 응? 니 오줌 노잖아. 그 바닥 봐라고 오줌. 와 싱겁더나? 오줌 노가 짭짤하. 얘가 간맛 참 몰랐고 오줌 노나. 응? 창아, 응? 니 오줌 노놓고. 에이, 물고 들어가라. 안에 들어가라. 뭐, 꼬랑댕이 말렸는 거 뭐, 씨발, 달보이하고 종류가 비슷한데, 응? 꼬랑댕이 딱 달보이네. 달보이는 안 그래도 뭐, 얼마 전에 갔는데, 동네 토종닭 3마리나 물어 죽여가, 달보이 주인이 지금 멀리 갔거든. 한 몇 달 공사에서 갔는데, 그래가 연락받고 갔더만. 동네 아줌마 난리 나가, 막. 그래가 다른 매놓고 왔다. 왔는데, 이틀 뒤에 잘 있나 싶어 가보이, 대문 창문통가 딱 잠가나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달보이도 못 보고 왔다.
상 간다, 잉? 복돌아, 야는 뭐고? 야는 처음 보는데. 자, 맛있는 거 복돌이 먹고. 자, 복돌이 먹고. 자, 이거 니 먹고. 야는 촌놈이가 와. 껍데기 핥고 뭐, 안 먹노? 안 먹어라. 깐도리는 배불러 그런가 먹도 안 하더라. 응? 창이는 있지. 먹다가 뭐 싱거워 그런가 창이는 오랜만에 왔다고 삐져 그런가 오줌 집 밖으로 오줌 나와가 먹고 이렇게 하더라. 아, 집도 따뜻하게 해놨네. 아, 닌 처음 본다. 오랜만에 왔더만. 닌 복도리 집이고. 아, 다 집도 따뜻하게 해놨네. 이제 날 추워진다고. 어?
아, 예.
오랜만입니다. 꼬랑대기 떨어진다. 복돌아, 꼬랑대기 떨어진다. 아니, 뭐라, 니는 뭐하노? 처음 먹나, 그, 껍데기를 자꾸 뜯노? 이놈아. 촌놈 표시 내지 마고, 그, 팍팍 물어. 처음 먹어보나? 어? 먹어본 경험이 없나? 아다, 바람, 오늘 바람 많이 분다. 빨리 물어. 깐도리는 배불러 그런가 목도 안 하더라.
커피 한잔 하소. 예, 예. 아, 물어. 복돌아, 물어, 물어. 어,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구나. 어? 배부리나? 복돌이 많이 컸다. 어? 깐도리 뭐, 두 배나 되겠다. 응? 아이고, 아이고, 뚝딱 했네. 복돌이는 다 묵네. 응? 다 묵다 물 물어, 이제. 물 물어. 복돌아, 물 물어. 어, 촌놈은 이거 봐라. 촌놈 이거 초신한다고 이거 안 무받는 모양이다. 가만히 그대로 있네. 밥그릇 그대로 있어. 어? 니 빨리 안 먹으면 복돌이 갖다 줘본대. 응? 물어. 니도 머시마네. 어? 전부 이거 머시마밖에 없네. 어? 전부 종래기밖에 없어. 어? 내하는 그, 저, 달보이 할매만 이제 암놈이고 전부 순놈이다. 개수이라고. 개수이는 가보이, 저 아버지하고 어디 가쁘가 없더라. 응. 아이고, 이제 결국에 다 먹어가네. 촌놈이 오늘 처음 먹어보네. 응. 다 먹어라. 복돌아, 오랜만에 왔지? 그냥 오랜만에 왔지? 어? 복돌아, 응? 그냥 오랜만에 왔지? 응? 복돌아. 응. 날이 이제 춥다, 예. 감기 조심해야 된다, 예.
마스크 껴라, 응? 손놈 다 먹네. 응? 이건 그래도 다 내놔가 뭐, 바로 옆에 도로 가는데 조심해라, 아예. 응. 차 조심해라. 아, 깐돌아, 깐돌아, 천천히 놀아. 깐돌아. 가자. 가자. 간식 먹는데 가자. 가자. 풀 먹지 말고. 돌아가자. 깐돌아, 근무 잘하고 있나? 응? 깐돌아, 차 따라 땡기면 안 된대. 차 조심해야 된다. 가자. 풀 뜯어 먹지 말고 가자. 빨리 온나. 돌아. 깐돌아, 만호. 가자. 자, 간식 하나 먹자. 치즈 하나 먹자. 돌아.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내려가자. 우측을. 그렇지.
아따 참. 오줌 자주 문다. 영역 표시하나. 안 돌아오나? 돌아. 자, 돌아. 돌아. 일로 오너라. <clears throat> 자, 아이고, 자, 아이고라. 돌아. 자, 자, 돌아. 물어. 나 물어. 에헤이. 빨리 돌아, 빨리 물어. 빨리 물어. 빨리 물어. 와, 먹다 마노. 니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나, 돌아. 빨리 물어. 돌아. 안 돌아. 빨리 물어. 빨리 물어. 빨리 물어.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나? 어? 돌아. 다른 거 줄까? 응? 저 닭고기는 맛없나? 돌아. 어? 어디 가노? 돌아, 빨리 온나? 이거 물어. 맞아, 물어. 빨리 돌아오나? 안 돌아. 돌아. 풀 뜯어 먹지 말고, 어?
자, 맞아, 무라, 돌아, 빨리, 빨리 온나. 돌아. 빨리 온나. 자, 이거 무라. 야, 빨리 무라. 빨리 무라. 빨리 무라. 빨리, 빨리, 하나도 안 먹고, 어디 가노? 아이고, 배보이 그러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나. 빨리 무라. 내 못 본다. 응? 희야 뭔데? 돌아. 빨리 무라. 더 무라. 빨리, 빨리 일로 오나. 더 무라. 빨리. 가지 말고, 어? 돌아. 더 무라. 어? 무라, 예. 자, 하나, 무라. 자, 아이고. 자, 무라. 아이고. 자, 무라, 무라. 빨리 더 무라. 무라. 돌아. 빨리 무라. 무라. 차 따라다니면 안 돼. 차 쫓아가면 쟁기면 큰일 난대. 어디 가노? 돌아. 이거 나머지 희야 먹을까? 어? 돌아. 빨리 일로 온나? 공자 가나? 공자 가라 가면 이거 내 먹는다. 이. 빨리 가라, 공자. 공자 가라. 니 또 공장장 찾는다. 또 농땡이 쳤다고 또 월급 깔라.